지금 어, 바이든 정부와 지금 트럼프 정부를 연계해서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바이든 정부 뒤에는 세계, 에, 바이든 정부 뒤에 있는 세력들은 전쟁을 이제 유럽에서 전쟁을 일으켰고 또는 동북아에서도 전쟁을 일으키고 싶어 했습니다. 예. 그런 와중에서 이제 그 러시아가 그들의 의도대로 지지 않고 승리를 이제 거의 거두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 그들이 그, 이 전쟁이 계속된다 그러면 미국이 패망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로 급하게 갈았다면서 이제 미, 어, 그들의 전략은 수정이 됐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돼서 이제 유럽 전쟁을 이제 종식시키겠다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유럽의 그 태세를 보게 되면 유럽은 아니다. 우리가 국방비를 올려서라도 계속 러시아와 싸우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한국은 어떤 그 어떻게 돌아가느냐를 추측을 좀 해봐야겠죠. 먼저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한국에서의 확전 같은 것은 바라진 어, 트럼프를 이렇게가 된 세력들은 바라진 않을 겁니다. 계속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면 미국은 망하게 뻔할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트럼프가 있는 지식 세력들은 이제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던 바이든이 바이든과 그 궁합을 맞췄던 그 윤짜장 세력을, 특히 이제 윤짜장이 되겠죠. 그를 이제 파면시킨다든지 이렇게 내려오게 만드는 전법을 썼지만 그 반대 세력은 아직도 남아 있다는 얘기예요. 그들이 아직도 뭔가를 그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미군들을 완벽하게 트럼프 세력이 장악한 건 아니거든요. 그들이 얼마든지 공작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들의 그들의 어떤 의도에 의해서. 그래서 그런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면서 어, 한반도에 어떤 전쟁을 하, 앞으로도 할 수 있다는 이런 불씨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그 불씨가 남았다는 걸 보여줘야 되겠고, 어, 그다음에 그렇다면 이제 트럼프 세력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윤석열은 뭐 어떻게든 지금은 나와 있겠지만 어, 앞으로 이제 미국이나 어, 이 미국을 그 중심으로 한 전략을 세운 사람들은 이제 그 전략에 맞춰서 트럼프, 그 우리나라에 있는 윤짜장은 날리는 게 맞겠죠. 그래야 여기서 전쟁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떤 그 전 세계를 지배하려는 두 개의 세력이 이 땅에서 지금 뭔가 서로 간의 공작들이 진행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어, 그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또 뭐 위원장님과 전 선생님 좋은 말씀 하셨는데 저는 이제 그 뭔가 기사들과 함께 뭔가를 좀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 조사한 이 내용들을 그 문서로 만들었는데 이 문서를 가지고 어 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나도 수상한 전투기의 포천 민가 폭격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뭐 성당 주변에 그 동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성당 주변에 이제 그 포탄이 떨어지면서 성당과 뭐 근처에 있던 차들이 이렇게 박살나고 이런 걸 봤을 텐데 한번 봅시다. 이것을 몇 가지 이제 그 기사들이 나왔는데 기사 간, 기사 내용은 길지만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삼월 칠일 날 통일시대라는 곳에 나온 기사인데 자주연합준비위원회 민가폭탄 투하 대북 선제타격 훈련 한미연합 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는 성명을 발표를 했는데 이 기사 내용 중에 참고할 게 있어서 이 기사를 참조를 했는데 어, 지금 보고, 보다 보면 삼월 육일 오전 열 시 오 분경 경기도 포천시 이동면 노곡리 인근에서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이었습니다. 이미 프리덤 실드는 아니었지만 KF-16이 전투기 두 대가 민가에 폭탄을 투하하는 사고가, 여기도 뭐 사고라고 얘기하네요. 발생했다. 원래 목표였던 훈련장으로부터 약 팔 킬로미터 떨어진 민간 지역에 폭탄이 떨어졌다. 그래서 이 사고로 주민 열다섯 명과 군인 열네 명을 포함해 총 스물아홉 명이 중경상을 입었고 주택, 창고, 성당, 뭐 트럭 등 이런 것들이 피해를 입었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면 어, 군 당국은 이번 사고의 원인을 KF-16 전투기 조종사의 표적 좌표 입력 실수라고 발표. 예. 하면서 일본 조종사가 잘못된 좌표를 입력한 후 시스템 업로드 및 공중육안 관측. 여기서 중요한 게 공중육안 관측입니다. 좌표를 찍고 공중으로, 미사일 같은 경우엔 육안으로 관측을 못하죠. 멀리 날아가야 되지만. 그렇지만 폭탄은 바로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공중 육안 관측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공중 육안 관측을 통해 일치 여부를 확인하지 않은 채 폭탄을 투하했고 이번 조종사는 이를 그대로 따라했다는 것이다. 이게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공중 육안 관측으로 봤을 때 어, 어, 타깃이 보이네. 어, 지금 개활지내는 산이어야 됩니다. 거기다가 떨어뜨리겠습니다 하는데 아니죠. 민가죠. 민가가 뻔히 보이는데 떨어뜨렸다는 건 사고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조종사가 직접 버튼을 눌러 폭탄을 투하하는데 훈련장과 민간 지역을 구분하지 못했다는 해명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이번 사고에 사용된 엠케이 팔십이 폭탄은 이백이십칠 킬로그램, 오백 파운드급 범용 폭탄으로 티엔티보다 폭발력과 살상력이 훨씬 높은 팔십칠에서 팔십팔 킬로그램 트리날도 폭약이 충전돼 있다. 그리고 폭탄 일 개가 탄착하면 폭판 구경, 어, 폭파구 구경이 십 미터, 깊이 삼 미터에 달하며 살상 반경은 축구장 일 개 규모에 이른다.
이 사, 이거에 따른다면 이거보다는 지금 떨어진 게 살상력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어, 뭐 파괴된 것들을 봤었죠. 실제는 이렇다는데. 예. 고성능 포탄을 F, KF-16 전투기 두 대가 각각 네 발씩 총 여덟 발을 민가에 투하했고 모두 폭발했다 이겁니다. 어, 그래서 이번 사고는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일 진행되는 한미 군사훈련 자유의 방패의 전초전으로 실시된 한미 연합 통합 화력 실사격 훈련 과정에서 발생. 예. 예, 그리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이 기 출범 이후 진행되는 훈련이다. 뭐 여러 가지 어, 자유의 방패 훈련은 여러 가지 뭐 한다. 드론을 이용한 공격, 지피에스, 사이버 교란도 다 한다. 이런 어, 했고, 그 다음에 또 엠비씨에서 같은 날 나온 건데 군부대도 폭탄 투하해 민간인 군인 스물아홉 명 부상 남는 의문은 아, 삼월 칠일 엠비씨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폭탄을 투하하기까지 삼 차례, 세 차례에 걸쳐 좌표를 확인하는데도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지, 이 호기 조종사는 왜 덩달아 엉뚱한 곳에 함께 폭탄을 터뜨린 것인지 의문은 계속된다 하고 의문을 얘기합니다. 여덟 발의 폭탄 가운데 세 발이 육군 삼 사단 등 인근 부대에 떨어지면서 우리 군 장병들도 부상 입었다. 군 장병 열네 명, 주민 열다섯 명, 총 스물아홉 명이 다쳤다. 근데 이게 뭐라고 얘기했냐? 공군이 밝힌 사고 원인은 조종사의 좌표 입력 실수. 강경희 대령이 국군 공군 작전사령부 정훈실장이 얘기를 삼월 육일 날 발표한 게 어제 비, 어, 비정상 투하 원인은 현재까지 조종사의 좌표 입력 실수. 그냥 조종사의 실수래요. 이게 다. <laughs> 그냥, 그냥 일탈인 거죠. 그냥 누구에게 책임, 책임 떠넘겨서 그냥 끝내버리려는 이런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얘기하지만 목표 지점에 도착해 사격하기 전 육안으로 확인 과정까지도 거친다 이겁니다. 원래 폭탄을 투하할 때는 좌표도 확인하고 육안으로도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게 에프엠이에요. 예, 그래서 어, 하루 만에 왜 엉뚱한 좌표가 입력된 것인지 규명이 필요하다 뭐 이겁니다. 예. 그리고 오폭 사고가 발생한 것보다 군 당국은 두 시간 가까이 지난 열한 시 사십일 분에 처음으로 사고 내용을 공지한 것도 수상합니다. 두 시간 정도 지난 이후에. 뭐 이런 것들을 엠비씨에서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삼월 십일일 인천일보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단독 포천 오폭 연습탄이라더니 실탄 발사, 주민안전 외면한 군. 이걸 한번 잘 보세요. 지난 육 일 발생한 포천시 민가 오폭 사고와 관련해 군이 훈련 전, 훈련 전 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연습탄 사용을 공지했던 것으로 밝혀졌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고-, 이렇게 그 폭탄을 투여한다면 주민들에게 어, 뭐 어떤 훈련이 있을 겁니다 하고 먼저 공지를 해야 했고 그걸 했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실탄을 썼고 민가에 오인 투하를 하는 위험천만한 사고로 이어졌다 이러는데, 어, 십일 일 인천일보 취재에 따르면 포천 이동면 승진과학 과학화 훈련장을 관리하는 육군 오 군단은 이번 한미연합훈련과 관련해 장소, 시그, 기간, 시간, 포탄 종류 및 발사 등이 명시된 자료를 포천시에 미리 알려줬대요. 무, 어떤, 어떤 포탄을 쓰는지. 그래서 대규모 군 사격훈련 용도, 용도인 승진과학 화학연구장은 좌표 입력 실수로 팔 킬로미터 밖 민간 일대에 오폭을 일으킨 KF-16 전투기 이 대의 에프 오 목표 지점에, 목표 지점에 한번 봅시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공군에서는 더비탄을 쓴다고 알려줬대요. 더비탄. 이게 뭐냐? 실제 명칭은 더미탄으로 연습용이라는 내용, 연습용이라는 내용과 함께 연라베라를 명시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실제 폭탄이 아니라 더미탄을 쓰는 거다. 이거를 그 주, 아, 포천군에 알려줬다는 겁니다. 예. 이 자료는 그대로 시를 거쳐 읍면동으로, 읍면동을 거쳐 마을 이장단과 사격장 시범 미, 시, 범시민 대책위원회 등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단체까지 전달됐답니다. 그러니까 실탄을 쓰지 않고 더미탄을 가지고 훈련한다, 이거를. 근데 막상 진짜 훈련할 때는 실탄을 썼다는 거죠. 그 전에는 더미탄. 더미탄은 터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떨어지는 거지. 떨어뜨려 가지고 거기에 그냥 어, 타겟에 적중을 하나, 적중을 하지 않나. 이것만을 하는 게 더미탄인데 이걸 쓴다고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실탄을 썼다는 겁니다. 예. 이런 것들이 예, 인천일보에 나왔어요. 그래서 하지만 사고가 일어났을 때 피해를 일으킨 항공폭탄은 연습용이 아닌 실탄으로 파악됐다. 예. 국방부도 훈련 자체가 화력 실사계획이었 목적이었던 만큼 실탄으로 인정했다. 건물 교량 파괴 등에 사용되는 미국의 엠케이 파이브 계열 오백 파운드 폭탄이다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군 관계자는 우리 군이 포천시에 발송한 공문에 공군 사격이 포함되고 있으나 실무자 착오로 공군의 탄종이 정확히 기자, 기대되지, 기재되지 않아, 않았음이 식별됐다며 분명한 잘못을 인정하며 재통보는 하지 않았다는데 뭐라고 하냐면 오군단 과학, 과학화 훈련장 일, 일정 종합을 본다면 공군은 더비탄 연습용을 열네 번 쓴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공지를, 더비탄을 쓴다고 공지를 했지만 실탄으로 쐈다는 거죠. 여기서 굉장히 의문이 발생을 하는 거죠. 어쨌든 의도가 분명히 어, 처음과는 의도가 다른 포탄을 써서 어, 뭐냐 민가에다가 포탄을 떨어뜨린 이런 사건가, 사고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런 세 개의 에, 그래서 엠케이 팔십이를 한번 찾아봤더니 마크 팔십이, 미국 마크 팔십 시리즈 하나로 무유도 범용 포탄입니다. 그러니까 폭탄이, 포탄이 날아가는 걸 유도해가지고 정확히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조종사가 좌표 찍고 육안으로 확인하고 그냥 타겟, 그 리틀 박스라는 타겟을 보고 그러고 떨어뜨리는 거예요. 무유도 폭탄. 예. 무게가 뭐 오백 파운드이고 가장, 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항공기 포, 폭탄이고 주로 tritonal 화약이 사용된다 이런 겁니다. 아, 위력은 최대 파편 도달거리가 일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고 지면 탄착 시 형성되는 폭파구는 깊이 삼 미터, 직경이 십 미터에 달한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마크 팔십이 범용 폭탄, 제너럴 다이나믹스에서 생산되며, 어, 가격은 약 이천 달러 정도 하고, 어, 무게는 뭐 탄두 무게는 팔십칠 킬로그램고, 어, 전체 무게는 이백이십칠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요런 폭탄인데 요거 이제 한번 지도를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경기도 포천시 노경면 이동면 노곡리 구백이십일 다시 일 근방을, 어, 구글맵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이렇습니다. 여기에 포탄이 떨어졌어요. 근데 폭격 지점 근방은 민가로서 군용 전투기 타깃이 있을 수 없다. 전투기가 낮게 날았다는 증언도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빌라가 있고 산으로 보이는 데는 빌라가 있어요. 관광지예요. 여기도 빌라. 여기는 다 뭐예요? 다 사람이 사는 민가예요. 이걸 육안으로 확인 못한다? 조종사가 봉사도 아니면 장님 아니면 육안으로 다 확인할 수 있죠. 말도 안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맵을 좀 더 키웠습니다. 여기에 포탄이 떨어졌고 군부대가는 어디냐? 오군수 지원 여단이 옆에 있더라고. 제가 거리를 재봤더니 약 오백 미터 정도 떨어졌어요. 여기에도 포탄이 세 발 떨어졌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민가 폭격 지점과 약 오백 미터 떨어진 지점에 군부대가 있는데 여기와 여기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민가에 포탄 떨어지고 군부대에 떨어진 다음에 북이 북이 쐈다, 북이 쐈다, 북이 쐈다 했다 했으면 만약에 어떻게 되겠어요? 전쟁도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굉장히 위급했던 상황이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다 보세요. 다 민가예요. 근데 민가 안에 군수 지원 여단은 뭐냐, 전투부대가 아니기 때문에 민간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은. 예. 그러니까 지원은, 군수를 지원하는 군부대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제가 또 한번 봤더니 여기는 성당이 있었고 전부 다 뭐예요, 이게? 다 집들이에요. 민가들이 이렇게 밀집해 지어 있는 지역입니다. 전투기 조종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확연한 민간인 거주 지역이었다는 얘기예요. 마크 팔십이는 뭐냐면 제일 처음에 좌표를 입력받고 눈으로 확인한 이후에 폭탄을 떨어뜨리는 방식이에요. 근데 여기는 산도 아니고 개활지도 아니에요. 완벽하게 민간인들이 살고 있는 민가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구글 그 이거는 뭐냐 그 카카오 맵으로 한번 봤어요. 떨어졌던 성당은 여기에 있고 바로 밑에 옆에 민가가 있고 민가들이 이렇게 즐비합니다. 이거를 전투기 조종사가 못 봤다? 봉사가 전투기 조종사를 전투기 조종을 하지 않았다면 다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예. 제가, 제가 만약에 전투기 조종사가 있고 부사수가 돼가지고 본다 하더라도 이거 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민가니까 여기다 떨어뜨리면 안 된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곳에 떨어뜨렸다는 게 정말 웃긴 거죠. 예, 한번 이거는 어, 카카오 맵으로 한번 다시 봤습니다. 천주교 성당이 있고 지금 이렇게 표시된 것들은 전부 다 민가라는 얘기예요. 전부 다 지번이 다 있잖아요. 보면 몇 번, 몇 번지, 몇 번지, 몇 번지 이런 것들이. 예. 카카오 맵으로 하면 완전한 건, 민간인 거주 지역으로 절대 오팍을 할 수 없는 지역이다. 전투기 조종사가 이것을 보지 못했다면 장님이 전투기를 조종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지도로 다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근데 보세요. 포탄이 떨어졌던 것을 지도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휴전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휴전선과 여기까지는 약 삼십 킬로미터. 이들이 의도했던 게 뭐겠냐 이거죠. 지금 보면 여기는 서부전선, 중부전선, 동부전선인데 중부전선에 약 삼십 킬로미터 후에 북이에요, 북. 거기에다가 만약에 폭탄이, 포탄이, 폭탄이란 거 그렇지 미사일이었다면 어떻게 됐겠냐 이거죠. 그래서 휴전선에서 약 불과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발생한 폭탄 추가 사고였다. 만약 미사일이 오발되어 북으로 넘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 우리는 이런 것도 사고, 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볼게요. 예. 이제 전투 K, 에프 십육 전투기 엠케이 폭탄의 에, 어, 실상을 이렇게 보고, 보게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안 지워지나? 예. 예. 보통 비행기가 날아가면서 투하를 하는 겁니다. 투하를 하면 이제 개활지 같은 곳에, 곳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폭탄이 떨어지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기에서 타겟을 확인 후 엠케이 팔이 폭탄을 투하한다. 큰 폭발을 일으키며 타겟이 파괴된다. 전투기 폭격 훈련은 보통 군사지역 개활지 또는 군사지역 산에 폭격하는 것이 원칙이다. 예.
근데 완벽하게 민가, 눈으로, 누가 눈으로 봐도 확인할 수 있는 민가에다 떨어뜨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 또 이건 또 다른 영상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봤더니 이제 편대를 이루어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첫 번째 게 떨어뜨리고 두 번째 게, 세 번째 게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 폭탄을 떨어뜨리면 이것도 에프 십육입니다. 이렇게 떨어져요. 지금 보시면 보는 것처럼. 그 다음에 어디에 떨어졌냐? 산에 떨어지고 있어요. 보통 이런 것들은 개활지나 산에다 떨어뜨리는 겁니다. 왜? 조종사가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육안으로. 그래서 전투기에서 폭탄 투하, 높지 않은 상공에서 폭탄 투하, 육안으로 타겟 주변을 확인 가능하고 엠케이 팔십이 폭탄은 목표 지점, 목표점으로 활공을 합니다. 활공. 딱 떨어뜨리면서 비행기가 날아가는 속도에 맞춰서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일 킬로미터 정도 활공을 하더라고. 활공을 하면서 목표 지점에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목표 지점에 어, 폭, 폭발이 되도록, 되도록 이렇게 그 운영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번 찾아봤어요. 봤더니 어떻게 하냐? 에프 십육 엠케이 폭탄을 투하할 때 전투기 조종사가 자기가 타겟을 보고 투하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던 엠케이 팔십이는 투하를 되는데 이 사람 시점에서 보면 떨어지는 곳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투기 조종사의 시점에서. 오폭이 절대 아니라는 얘기죠, 이건. 자기가 딱 떨어뜨리는 시점에서 떨어뜨리고 떨어지는 지점까지도 눈으로 확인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공군에 따르면, 근데 공군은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따르면 KF-16 전투기 두 대로 이루어진 해당 편조는 육 일 오전 아홉 시 십구 분 군산기지를 이용해 이렇게 아홉 시 사십오 분 강원도 홍천 북쪽 대기점인 대기점에 진입했고 열 시 사 분 일, 이 번기가 동시에 각 네 발씩 엠케이 팔십이 일반 폭탄을 투하했다. 당시 고도는 일 점 이 킬로미터였고 속도는 팔백십 킬로미터였다고 노컷뉴스에 나왔는데 일 점 이 킬로미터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 주, 주변 증언들이 보면 낮게 날았다고 얘기했어요. 예. 일 점 이 킬로미터가 아니고. 그러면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전투기는 자기가 떨어뜨리는 거 확인하고 목표 지점에 떨어지는 것까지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육안으로 모든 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좌표, 물론 좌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좌표에 뭔가 떨어뜨리는 건 전투기 조종사의 백 퍼센트 판단에 의존한다는 얘기예요. 눈으로. 근데 아까 봤을 때 어디예요? 완벽한 민가였잖아요. 거기가 무슨 개활지예요? 무슨 산이에요? 이렇게 그 떨어뜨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시뮬레이션 한 걸 찾아봤습니다. 에프 십육 전투기가 엠케이 폭탄을 떨어뜨리는 거를 시뮬레이션 한 걸 찾아봤는데, 먼저 뭐냐? 에프 십육이 전투기 조종사는 폭탄을 떨어뜨릴 목표물에 리틀 박스를 통해 확인한다. 이게 리틀 박스예요. 보면 이게 여기에서 타겟을 확인해요. 그 다음에 어 저기 타겟이 있구나 하고 지금 보면 어떻게 됩니까? 약 뭐 한 일 킬로미터나 몇 킬로 정도, 한 이, 삼 킬로미터라고 칩시다. 이, 삼 킬로미터 앞에 타겟이 보이는 걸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폭탄을 투하합니다. 다 확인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민가가 있다면 안 보였겠어요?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타겟, 밀리터리 박스를 통해서 타겟 확인하고 폭탄 투하합니다. 그럼 폭탄이 이렇게 투하되죠? 그 폭탄은 목표물을 향해 날아가서 맞게 되어 있는 그런 방식으로 운용되는 게 엠케이 팔이에요. 절대 뭐야? 좌표만 딱 보고 조종사는 아무것도 못 본 상태에서 좌표에 의지해서 떨어뜨리는 폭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건 오폭이었냐? 아니면 의도됐냐? 이건 저는 오폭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까지 찾아보지 않은 거죠. 엠케이 팔십일을 어떻게 운용하느냐. 또 그 노곡리인가 거기가 어떤 식으로 돼 있냐를 찾아보지 않았지만 찾아보았더니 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민가 지역이었고 전투기는, 전투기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조종사는 자기가 떨어뜨리는 것과 떨어진 타겟 지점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시뮬레이션 할 때 이런 식으로 폭탄을 쏜다는 것이에요. 그럼 이게 과연 오폭이었냐 이거지. 근데 이것에 대해서 예, 뒤에는 이제 이런 그 군사훈련 이런 거에 대한 위험성은 북에서 많은 경고를 했습니다. 부, 김여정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담화가 나와 있어요. 이건 제가 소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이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위원장님을 통해 가지고 이 정리한 문서는 올려드리겠지만, 근데 여기에 보게 되면 굉장히 이걸 보면 삼월 사일 날 담화를 발표할 건데 계속 뭔가를 니네들 전쟁 연습 계속하면은 전쟁이 발생할 수 있다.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그런 담화나 이런 것들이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어, 이 한미연합 어, 훈련의 군 당국에서는 이런 되지도 않는 오폭인지 의도된 건지 그것을 모를 이런 일들을 벌였다는 겁니다. 예. 예, 한번 그래서 제가 그 여러 가지를 한번 찾아봤어요. 저는 제일 처음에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어머 그럴 수도 있겠군 이랬는데 한번 봤더니 엠케이 팔이라는 폭탄을 썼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 폭탄을 어떻게 운용하는지를 이렇게 면밀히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이것은 절대 조종사의 실수로가 아니겠다는 판단이 이렇게 섰습니다. 예. 예, 이 첫 번째 토론 주제.